내란 수괴 윤석열의 법률 대리인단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등 내란 세력들이 국민들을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대국민 사기극을 벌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국회에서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는 곽종근 특전사령관의 증언을 의원이 아닌 요원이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둔갑시킵니다. 바이든을 날리면으로 바꿔치기 하려던 김은혜 국민의힘 의원에게 특강이라도 받았습니까? 내란 수괴 윤석열과 거의 동급인 김용현은 오늘 헌재 윤석열 탄핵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 윤석열의 법률 대리인단과 김용현은 미리 각본을 짠 듯 질문을 주고받았습니다. 십이월 사일 영 시 이십 분께 곽종근 특전사령관에게 국회의원 백오십 명 안 되도록 막아라, 빨리 의사당 문 열고 들어가 의원들을 데리고 나와라 라는 말을 한 사실이 있는가? 없다. 증인이 곽 사령관으로부터 국회 내 상황이 혼잡하다는 보고를 받고 사상자가 생길 수 있다는 판단하에 의원이 아니라 요원을 빼내라고 한 것을 김병주 의원이 국회의원들을 빼내라고 둔갑한 것인가? 그렇다. 이게 무슨 개소리입니까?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선포하지 않았고 국회 계엄군을 투입하지 않았다면 국회 내 상황이 혼잡하거나 사상자가 생길 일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실패한 내란을 마치 그 정도만 목표로 했던 것처럼 둘러대는 윤석열처럼 거짓말로 일관합니다. 윤석열이 비화폰으로 이진우 수방사령관에게 내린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끌어내라는 명령은 또 어떻게 창의적으로 바꿀 겁니까? 윤석열이 끌어내라고 한 이들도 의원이 아니라 요원이었다고 둘러댈 겁니까? 거짓말도 적당히 합시다. 헌재 재판관들이 그 어설픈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겠습니까? 심지어 윤석열 지지자들조차 이건 좀 심하다, 방어가 안 된다, 이렇게 한탄을 할 겁니다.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털어놓고 국민 앞에 무릎 꿇고 사죄하기를 바랍니다. 최소한 사람의 언행은 보여줘야 인권을 보장해달라는 주장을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